광화문을 이끄는 전광훈 목사님 팀과 손현보 전한길이 이끄는 여의도 팀을 서로 간에 대화해서 일어나 하려고 모임도 가지고 좀 노력을 했지요. 예를 들어서 전광훈 목사님, 손현보 목사님, 윤상현 의원 나 모여서 코리아나 호텔 식당에서 얘기하면서 우리가 모양을 위해서 또 본질을 위해서 하나로 통합해서 하자 얘기를 했는데, 그 뒤에 내가 이제 3.1 운동 이런 경우 한 장소에서 한꺼번에 하자 그런 얘기를 했는데, 가만히 이 일을 진행시키면서 하다 보니까 아, 그게 꼭 우선순위가 아니겠다. 왜냐? 두 팀이 서로 존중하고 서로 비판하지 말면서 여의도에서 세종로에서 따로 하는 것이 확장성이 있다. 그리고 두 팀이 특색이 달라. 광화문의 우리 목사님은 7년이란 세월 그 자리 지킨 거야. 이건 엄청난 업적이요. 응? 과거에는 좌익 세력이 광화문을 독점했잖아. 광화문 세종로가 좌익 세력에 그게 진질했어. 근데 전광훈 목사님이 그것을 7년간 좌익 세력이 발을 못 붙이게 지킨 거야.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그거는 전술적으로도 그거는 엄청난 공로요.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사람이 나도 듣지. 그러나 사람마다 자기 장점, 은사, 특기를 가지고 쓰임받는 거다. 그런 애국자, 그런 투사가 지금 어디에 있냐? 응? 존중해줘야 된다. 그리고 손현보 목사 전한길 팀은 무슨 특색이 있느냐? 지방 확장성이 있어. 그리고 젊은 세대, 2030 세대가 거기에 집결을 해. 그러면은 양쪽에 있는 것이 전체적으로는 유익이잖아. 그래서 내가 3.1절 행사 같은 거 한 장소에 하자고 운동을 하다가 내가 생각이 바뀐 거지. 아하, 양쪽에 서로 공존하는 것이 전체 판이 좋겠다. 아니라 다를까 이번 광화문 전광훈 목사님 그 모임에 입추의 여지가 없었잖아. 들어설 자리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의도 쪽에 내가 이제 먼저 여의도 쪽에 가서 인사하고 광화문으로 가려고 나섰는데 아이 길이 막혀서 못 갔어. 그래서 여의도에서만 했는데 여의도에서 내가 볼 때에 그 장점은 젊은 세대들이 대학생 심지어 고등학생까지 모여가지고 축제야, 축제. 예? 그러니까 물론 모인 숫자로는 광화문이 훨씬 많지. 그러나 여의도 쪽에 손현보 목사님 팀의 젊은 세대들이 신바람 나는 축제 분위기로 만든다는 것이 전체적으로 얼마나 큰 유익이야. 그러니까 서로 간에 존중해야 돼. 존중하고 배려하고 비난, 비판하지 말고 공존하도록 하는 것이 참 유익하다. 또 그렇게 돼가고 있는 걸로 내가 느껴요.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설왕설래 있어서, 그러나 요즘 들어서 그런 건 서로 자제하더라고. 근데 이게 이번에 개신교가 세력이 전체가 다 개신교는 아닌데 요즘은 불제자도 오고 뭐 캐톨릭도 참여하고 무종교인들도 참여하더라고. 이게 그만큼 우리 개신교가 긍정적 역할을 하게 된 거야. 하나님이 보호하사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감옥에 가가지고 계엄령 선포 이래로 감옥에 가가지고 3년간 대통령실에서 정치한 것보다가 더 많이 일한 거야. 응? 그러니까 이건 뭔가 시대의 흐름에 쓰임 받는 거지. 뭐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하나님이 쓰신다. 우리 생각은 그렇지만은 보편적으로 국민들 전체 보편적으로 말할 때는 시대 흐름에 유익하게 쓰임 받는 거지요. 참 이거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제대로 드러난 거지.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서로 간에 합쳐가지고 광화문에서 3.1절 행사했다면 그 들어가지도 못해. 좁아서 <laughs> 들어갈 데도 없어. 그 대신에 청년들 중심으로 한 10만 명이 여의도에 모였더라고. 응? 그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요. 또 여의도는 여의도로 입추의 여지없이 차고. 이게 우리가 교인들만 모인 건 아니지만은 교인 중심으로 행사 그 자체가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뭘 보여준 거지, 우리가. 아, 이거 역시 교회는 이런 동원력이 있고 바른 소리하고 교회가 이 사회를 지키는 양심 세력의 중심이구나. 이런 걸 언어 이전의 분위기로 보여준 거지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